안녕하세요. 푸드의 진실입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침묵의 살인자라는 별칭을 가진 병명을 아시나요? 바로 당뇨병입니다. 국내 당뇨병 환자는 오백만 명으로 추산된다고 합니다. 저도 생각보다 많아서 많이 놀랐습니다. 이 중 백만 명이 넘는 환자는 치료는커녕 병에 걸렸는지도 모른 채 살아갑니다.
뭐요?
특히 노인에게서 당뇨병이 많이 발생하는데 이유는 췌장의 노화로 인해 인슐린 분비가 원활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발병 초기에는 통증이나 두드러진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당뇨의 경우에는 이 질환이 발생했다는 것 자체만으로 문제가 되기보다는 당뇨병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합병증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데요. 실제로 당뇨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 손과 발 등의 말단 부위를 절제해야 하거나 실명까지 다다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혈당을 낮춰주고 당뇨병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베리류. 당뇨가 있을 때는 혈당 관리를 위해 단 음식을 안 먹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당분 함량이 높은 과일에도 손이 잘 안 가게 되는데 당분이 적게 들어있는 과일이라면 적당량 먹어도 됩니다. 특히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을 띠는 과일은 안토시아닌과 인슐린 민감성을 높이는 성분이 함유돼 있어 건강상 유익합니다. 대부분의 베리류 과일이 이에 해당합니다. 또한 당뇨 환자는 복숭아, 수박 등 물렁한 과일보다 사과, 배 등 단단한 과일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과육이 단단한 과일은 섬유질이 질기고 촘촘해 체내의 소화 흡수 속도가 더딥니다. 따라서 부드러운 과일을 먹을 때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제가 권하고 싶은 과일은 바로 포도입니다. 포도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 레스베라트롤이 당뇨망막병증 발병 위험을 낮춥니다. 국내 당뇨 환자 천오백오십오 명을 분석했더니 한 달에 이에서 삼 회 포도를 먹은 그룹이 한 달에 일 회 미만으로 포도를 먹은 그룹보다 당뇨망막병증 발병률이 사십육 퍼센트, 실명 위험이 있는 당뇨망막병증 발병률은 육십사 퍼센트 낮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레스베라트롤은 포도의 알맹이보다 껍질에 더 많이 함유돼 있습니다. 이 밖에 혈당지수가 낮은 과일에는 체리, 자몽, 배, 사과, 석류, 키위, 포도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통곡물. 당뇨 위험률을 낮추고 체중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정제된 곡물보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통곡물로 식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곡물은 췌장에서의 인슐린 분비를 돕는 칼슘을 비롯해 영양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당뇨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생선 닭고기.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당뇨와 연관이 있는 심혈관계 질병의 위험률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닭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한 반면 지방이 적어 포만감을 주면서도 체중 관리를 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단 닭고기를 먹을 때는 껍질을 벗겨내고 먹어야 합니다. 네 번째, 녹색 잎채소. 시금치, 케일, 배추와 같은 녹색 잎채소는 매 끼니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식이섬유와 수분 함량이 높아 칼로리는 낮으면서도 포만감을 줍니다. 또 포도당 대사에 관여하는 마그네슘이 풍부해 포도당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능력을 개선합니다. 다섯 번째, 씨앗 견과류. 당뇨가 있다면 군것질을 하는데도 많은 제약이 따릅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빵이나 과자를 멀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간식으로 먹을 수 있는 것이 견과류와 씨앗류입니다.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인 고도불포화지방산이 함유돼 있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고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미국의 유명한 메이오 클리닉에서 말하는 당뇨병에 좋은 식사 지침에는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당뇨 환자들에게 가장 좋은 식사는 영양분이 풍부하고 지방과 칼로리가 적은 먹을 수 있는 가장 건강한 음식을 정해진 시간에 적정량을 먹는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음식은 바로 채소, 과일, 통곡류이다. 올바른 생활습관의 핵심이자 첫 번째인 건강한 채식은 우리 몸이 가장 건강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사랑하는 가족 친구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푸드의진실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